영화 귤레귤레는 로맨스와 드라마 장르로 이희준이 현실적인 사랑을 그린 작품으로 돌아왔습니다. 감독 고봉수가 이끄는 이 영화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일에 개봉 예정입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줄거리는 대식과 정화의 재회 이야기입니다. 두 사람은 대학 시절 절친이었지만 이젠 서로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. 대식은 중년의 남성으로 현실에 휘둘리고 정화는 이혼 후 자신을 돌아보려 터키로 여행을 떠났습니다. 두 사람은 우연히 같은 여행에 참여하게 되며 과거의 감정이 다시 폭발하게 됩니다. 이 영화는 이별 이후의 사랑을 탐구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. 특히 터키의 아름다운 풍경이 배경으로 여행과 감정이 하나로 어우러집니다. 이희준과 서예화의 조화로운 케미스트리가 기대되는 이 작품, 감정의 깊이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별의 아픔을 간직한 이들에게는 약간의 위로가 될 수 있는 영화로 관람을 권장합니다. 지금까지 귤레귤레의 매력을 소개했습니다. 기대하며 기다려봅시다.